장 원장님 하나 하시죠?
네, 그러면 저는 실키 스무스님 거를 상대방의 서비스가 잘 파악이 안 되고 리시브가 어려울 때 게임을 풀어가는 요령을 물어보셨는데요. 어, 상대방 서비스가 파악이 안 됐을 경우를.
어떤 거?
네.
어, 경우? 그러면 좀 이기기 힘든 거 아닌가요? 파악이 안 되면?
<laughs> 그래도 이겨야죠.
아, 그래도 어떻게든 이해되니까.
<laughs> 이빨이 없으면 잇몸으로 싸우듯이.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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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선 리시브 하실 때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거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공의 어디 부분으로 들어가는지 그거 보시고, 그게 안 보이셨을 경우는 조금 공을 봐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공을.
공을 봐?
네, 공이. 공이 회전이 이, 이 마크, 공의, 공의 마크 기준으로 공이 어떻게 돌고 있나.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너클이 오면은 이 마크가 이렇게 보이면서 아마 올 거고요.
음.
또 좀 회전이 하회전이나 이게 횡회전이 먹으면은 예를 들어서 조금 빨리 돌아서 마크가 잘 안 보이실 텐데요. 그 공을 조금 봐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음. 그 공을 좀 깨끗한 걸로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너클이면 마크가 좀 보이고,
네, 마크가 보이고 회전이 먹으면, 네.
커트가 좀 먹으면 안 보이고.
그리고
되게 고전적인 방법을 얘기해 주시네. 그거는 진짜 선수들 옛날에 그런 거 많이 보, 보라고 했으니까.
많이 하죠. 예, 예, 예.
맞아요.
그리고 뭐 보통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예를 들어서 뭐 이런 리, 뭐냐 모션에 좀 많이 속으시더라고요.
좋은 거죠.
예.
그렇죠, 맞아요.
이 맞는 임팩트 순간을 보시는 게 아니라 임팩트 하고 나서 방, 방금 아까 황 관장님이 하신 것처럼 마치고 나서 이런 모션에 많이 보시더라고요.
그렇죠. 속아, 맞아요.
예, 많이. 어, 꼭. 근데 이 모션을 보시는 게 아니라 이 맞는 순간만, 맞는 순간만 조금 정확히 봐주시면은 어, 충분히 다 받으실 수 있으시니까요.
맞는 걸 봐야 돼.
어.
그리고 근데 보면 시간을 이게 그게 있거든요.
네.
이 리시브 하실 때는 상대방이 어떤 각도로 들어가나, 뭐 회전을 주나 커트를 주나, 이, 이 여기서 서브 넣을 때 이미 서비스가 손에 떠나면 여기서는 여기서 서비스가 맞아서 떠나서 이쯤 여기 맞을 때는 이미 상대방은 파악이 돼야 돼요.
파악이 돼야죠.
커트 할지 쇼트 할지 회전인지. 근데 대부분 자 보시면 서비스가 들어가면 여기 다 와서 판단하세요. 여기 다 와서 뭐냐면요, 시청자분, 여기는 이쪽 상대방이 서브 넣는 건 잘 체크 안 하시고 여기 이렇게 잠깐 보다가 여기 딱 오면은 여기서 어?
네, 맞아요.
이게 회전이지? 커트인가?
어.
거기서 갑자기 회전인데 딱 해. 그러면, 그러면 어? 야 뭐야? 날라갔네?
그러니까 여기를 덜 보시고 자꾸 여기만 보시니까 리시브가 정확하게 되게 좀 어렵다는 거죠.
맞아요.
근데 아마 한 오 년 이상 치신 분들도 많이 겪으실 거예요.
되게 많으세요.
서비스 안 보시는 거.
네, 맞아요.
왜냐면 불안하거든. 그러니까 많이 불안하게 이쪽에 맞는 걸 이제 볼을 타구를 하셔야 되니까 불안해서 자꾸 상대방을 보는 것보다는 본인 타구점을 많이 보셔서 리시브가 좀 안 되는 거예요.
네, 조금 천천히 맞는 것만 끝까지 보시고요. 이 좀 이건 있는 게요. 모션이 크신 분들일수록 변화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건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선수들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모션을 많이 쓰려고 하다 보면 아무래도 임팩트가 조금, 예, 무뎌지니까 너무 이렇게 겁먹거나 하지 않으시더라도 보는 것만, 저기만 좀 정확히 봐주시면 충분히 리시브 하실 수 있으시니까, 예, 보는 것만 좀 체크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 그건 맞아요. 네. 정확성이 떨어져. 맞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시청자분들이 한 가지만 덧붙이면, 이, 이걸, 이런 거 있잖아요. 막, 너클인데 잘 보세요.
예.
근데 사실 이거 아무 서브도 아니야.
진짜로 변화가 어, 어, 거의 없죠.
<laughs> 근데, 그러니까 특히 이 생활체육 하시는 분들이 모션 쓰신다고 해서 장원님 말씀대로 막 이렇게 하는데 사실 이거 아무 서브도 아닌 거야. 그냥 예를 들어 너클이에요. 그러면 툭 치면 끝나잖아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냥 딱 치면 되는데 순간 막 이렇게 흔드니까 어? 이게 카트인가? <laughs> 너클인가 하니까 <laughs> 이러니까 막 이게 부담스러우신가.
아무래도 보이니까, 뭐 이게 보이니까
근데 그 모션에 속지 마시고 이, 이 임팩트 순간에, 어, 맞는 순간에, 맞는 순간에 지금 강하게 맞았죠?
맞는 순간만.
이렇게 강하게 맞나? 아니면 약간 미나? 아니면 회전이 들어가나? 이런 것만 체크. 봐보세요. 장원님 봐보세요.
네.
잘 보세요. 봐봐. 제가 회전 서비스 내니까 장관님이 벌써 이렇게 들어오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파악이 끝난다는 거예요, 선수들은. 자, 장관님 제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벌써 카트 들어가죠.
들어오죠. 네.
그렇지. 이게 카트 하면 바로 카트. 네. 내가 회전 넣으면 다 회전. 보이시죠? 시청자분들 벌써 제가 서비스를 넣고 여기 맞기도 전에 장관님은 어, 회전, 커트 이렇게 들어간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생활체 하시는 분들이 어, 이 뭐라 했지, 눈썰미 요 보시는, 보시는 게 구력이 좀 오래되신 분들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자꾸 리시브가 계속 안 되는 것 같아요.
네네네.
어려운 문제. 진짜 생활체 하시는 분들 좀 숙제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리시브가 안 되시는 건 다들.